1 and 2 스윙 바깥쪽에 따라가면서 삼진 물러납니다.
네. 스윙으로 선출하는 삼진아웃.
때문에 해마다 이 바뀌는 최지민이 궁금하죠.
스윙 삼진아웃.
1 and 2의 카운트. 스윙 떨어뜨리며 삼진. 이 상황 선택을 받았습니다. 2 and 2 스윙 배트가 돌아갑니다. 삼진 물러납니다. 1 and 2 4구째 스윙 떨어뜨리며 삼진.
이거요. 그렇죠. 배트를 잡았습니다.
6구 한복판 루킹 삼진. 몸쪽 공의 헛스윙 삼진 아웃.
네. 빠르게 들어가고 있습니다.
몸쪽에 선출은 삼진.
노볼 투 스트라이크. 3구째 꽂힙니다. 루킹 스트라이크 아웃.
마운드의 최지민 바깥쪽 헛스윙 삼진. 바깥쪽 헛스윙 삼진.
낮게 잘 깔려들면서 빠르거든요.
스윙 삼진.
관계로 좌타자들이 상대하기가 상당히 어려울 것 같아요.
루킹 삼진.
정말 힘이 느껴집니다.
자, 그리고 꽂힙니다. 루킹 스트라이크 아웃입니다. 타석은 오태곤입니다. 원투에서 스윙 그리고 삼진. 최지훈 낮게 스윙 그러나 배트가 돌았고 볼이 뒤쪽으로 빠져나갑니다. 빠져나갑니다. 3루와 1루까지.
스윙.
그래서 그러지 않나.
그렇죠.
그런 생각도 해봅니다.
스윙 정말 날카롭게 오른쪽 타자 뒷발로 떨어지는 그는 지난 6월 3일 롯데전까지 스윙 삼진아웃.
수가 돌아오고 좀 기아도
삼진입니다. 바깥쪽 돌았습니다. 삼진. 경기 종료.
고진미수 나면
크로스 루킹
스트라이크 아웃. 구째 3구 스윙 스트라이크 아웃. 그리고 2루 공 갑니다. 태그 풀카운트.
6구 헛스윙 삼진. 경기 끝.
2 and 2 바깥쪽 바라보면 삼진. 풀카운트. 바깥쪽 스윙 삼진.
최지민. 타자는 뛰었습니다만 스윙 삼진.
들어갑니다. 루킹 스트라이크. 스윙 스트라이크. 1 and 2 스윙 스트라이크 아웃.
야,
없이
들어왔습니다. 루킹 스트라이크 아웃입니다. 최지민의 148km 페스티벌 위닝샷. 2 and 2 다시 한번 꽂힙니다. 루킹 스트라이크 아웃.
투투에서 스윙 삼진.
바깥쪽 헛스윙 삼진 아웃.
스윙 삼진으로 물러납니다. 스트라이크 아웃. 경기 끝.
여기서 더 큰 걸음으로 도망가야 됩니다.
스윙 삼진.
박동원 스윙 삼진으로 물러납니다. 148km 위닝샷. 3구째 들어옵니다. 루킹 스트라이크 아웃입니다.
있는 조대현. 3구 삼진 최지민.